아, 얘는 뭐지? 뭐가 이렇게 스스스스스스스 발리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앰플 바르고 패드 붙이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란서 필터만 뿌린 상태로 왔고요. 제가 지금 스테로이드를 먹고 있기 때문에 좀 부어 있어요. 우선 일단 피부 결을 전체 소독을 해줘요. 근데 잘 보세요. 고리 앰플은 이렇게 얼굴을 소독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얼굴이 살짝 빨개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건조하거나 열감이 있거나 그랬을 땐 고리 앰플을 첫 번째 한 겹을 바를 땐 이렇게 살짝 빨개져요. 이건 빨갛게 만들어주는 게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그 소독약을 발라도 그렇게 발랐을 때 따끔거리다가 그 순간이 지나면은 다시 릴렉스 되잖아요. 그 개념이랑 똑같아요. 그렇게 소독을 해놔야 보습이 필요하거나 그 다음에 어, 막 열감이 있거나 그런 부분에 추가적인 보습을 할 때 깨끗한 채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잘 보세요. 요런 데가 지금 제가 아픈 티가 난단 말이에요. 그런 데는 액토인으로 이렇게 고리 앰플 바른 위에다가 액토인을 발랐죠. 그랬더니 지금 빨갰던 코랑 볼이 급격하게 색깔이 빠지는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액토인은 아침에 백날 첫날 바르는 것보다 저녁에 보강할 때 쓰시면 진짜 좋습니다. 두 펌프 했어요. 얼굴에 진짜 야무지게 눈까지 이렇게 바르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잘 봐. 잘 보세요. 바르고 난 다음에 십 초만 딱 지나도 얼굴 색깔이 달라져요. 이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에센스가 조금 얼굴에 마르면 오라클리어 패드 붙였다 떼어내면 하얘 보이게. 크기도 커서 두 개만 붙여도 된다니까요. 저는 지금 요 볼따구니에 열도 많으니까 이렇게 뜯어서 붙일 수 있어서 더 좋아요. 어. 요거 띄었다가 자기 전에 이렇게 눈가 위에다 올려놔도 진짜 시원해요. 미백 제품 바르시면서 따갑지 않고 이렇게 시원하고 이렇게 촉촉하고 이런 게 아마 처음이셨을 거예요. 진짜 원료로 승부를 본 거예요. 그래서 자신 있었던 거예요. 고리 앰플, 살 앰플, 킬러좀이잖아요. 필라델라 다음에 살 앰플 킬러좀으로 갈게요. 이렇게 그 화이트닝 패드 벗겨내고 바로 해주세요. 제가 왜 이거를 필라델라를 하고 붙이라고 왜 말씀을 안 드리냐면 그래도 여기에 스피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패드가 너무 시원해서 따끔거린다라는 느낌이 있으실까봐 그래요. 없는 게 당연한데 혹시나, 왜냐면 벌써 터틀고 그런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이 제일 피부가 각질 다 뜨고 힘들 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잘 보시면 제가 지금 열이 조금 있으니까 열이 좀 있는 부분에 필라델라를 더 바르는 걸 보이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필라델라 하고 조금 둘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살앰플로 이제 뭐 세포와 세포 사이의 재생을 완벽히 끌어올려 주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피부에 뭐 요철이나 상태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편한 상태의 얼굴 상태를 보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속도가 빨라지니까, 회복하는 속도가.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항산화를 킬러조미로 완전 때려 박아서 얼굴을 완전 랩핑하듯이 해주시는 거예요. 저희는 고리 앰플로 피부결을, 그 다음에 모공을 다 그렇게 청소해준 다음에 그냥 보습에 대한 공급을 해준 다음에 이 미백 단계에서부터 기본적으로 피부 속 기저까지 그냥 멜라노좀을 차단시켜주는 엑소좀 관리를 시작을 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앰플 바르는 순서로 지금까지 이렇게 오늘 필라델라 하는 순서까지 보여드렸고요. 여기 다음에는 이제 전부 아이크림이랑 이제 고리크림 뭐 이 순서대로 쭉 바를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한 이, 삼 일 정도 열이 조금 많이 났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아이크림 다음에 킬러 크림을 두 겹 바르고 킬러 슬리핑으로 마무리를 할 생각입니다. 킬러 크림은 어, 열이 많이 났던 피부나 아니면 좀 아팠던 피부에 각질 선순환을 시키기 위해 되게 좋거든요. 제가 오라클리어 앰플 바르는 양이랑 뭐 고리 앰플 다음에 토이는 이렇게 활용하는 게 좋다 이런 식의 코멘트를 박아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는 이만 물러가고요. 오늘 짧게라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여러분들 쉬세요.